강원랜드 마음채움센터 도박문제 지움, 일상행복 채움. 강원랜드 마음채움센터는 전세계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자적으로 개발한 과몰입 완화 및 자기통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마음채움센터의 주요 제도를 소개합니다. 가이드라인에 따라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자기통제 제도와 과몰입 예방을 위해 강원랜드를 이용하는 모든 고객님들이 지켜야 하는 냉각기 제도가 있습니다. 자기통제 제도는 본인 스스로 출입 일수, 게임 금액, 게임 시간을 통제함으로써 건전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위험 카지노 게임 가이드라인을 들어보셨나요? 강원랜드 마음채움센터는 과몰입 방지를 위해 출입일수 연 십 일 이하, 게임 시간 하루 네 시간 이하, 지출액 월소득 십 퍼센트 이하라는 행동 기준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마음채움센터의 자기통제 제도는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고객들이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였습니다. 출입일수 자기통제 제도는 본인 스스로 월 출입일수를 정하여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단위로 월 일 일에서 십사 일 중 출입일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출입일수 영구 선택제도는 최근 일 년 동안 육십 일 이상 카지노 출입 고객을 대상으로 본인 스스로 월 출입일수를 영구적으로 일 일에서 오 일 이내로 줄이면 인센티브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게임 시간 자기 통제 제도는 카지노 입장권 발권 혹은 개장 네 시간 이내 클락에 방문하여 전문위원 상담 후 당일 재출입 제한에 동의한 고객에게 클락 홍보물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해당 일에 카지노 영업장에 다시 입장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게임 금액 자기 통제 제도는 본인이 설정한 게임 금액 외에 금전, 현금 또는 카드를 보관소에 맡기고 퇴장 시 수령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당일 일 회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강원랜드는 과몰입 예방을 위한 냉각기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 십오, 십오 냉각기 제도와 분기 삼십, 삼십 플러스 냉각기 제도가 있습니다. 월 십오, 십오 냉각기 제도는 이 개월 연속 월 십오 일 출입 시 세 단계에 걸쳐 출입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누적제로서 일 차 일 개월 정지, 이 차 이 개월 정지, 삼 차는 영구적으로 출입이 정지됩니다. 분기 삼십, 삼십 플러스 냉각기 제도는 이 분기 연속 분기별 삼십 일 초과 출입 시 출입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세 단계에 걸쳐 누진제로 적용되고 일 차 일 개월 정지, 이 차 이 개월 정지, 삼 차는 영구적으로 출입이 정지됩니다. 강원랜드 마음채움센터와 함께 도박 문제를 예방하고 건강하게 즐기세요.